지난 영상에서 라라벨을 설치하고 난 후에 어, 라라벨이 제대로 설치됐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웹브라우저의 localhost에 접근했었죠. 그래서 이 화면이 나오면 잘 설치가 된 거였는데요. 오늘은 이 화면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어, 이 웹브라우저에 나타나게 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 전에 저는 지금 음, 별다른 포트 번호 없이 localhost만 쳐서 이 화면에 접근을 하고 있는데요. 설치 과정에서 포트가 충돌이 나서 어, 다른 포트로 바꿔줘야 하는 분들도 있었을 것 같아요. 그런 경우에 포트를 이렇게 뒤에 붙여줘야 하는데 어, 혹시나 어, 이런 거를 모르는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도 포트를 바꿔서 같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에, 포트는 여기 앱 포트를 쓰고 있고요. 그래서 요걸 바꿔주려면 도트 env에서 포트를 지정을 해주면 되겠죠. 구오구오 정도로 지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고 나서 현재 지금 세일이 실행되고 있는 상태니까 요 바뀐 게 아직 적용이 안 됐을 거예요. 그러니까 현재 진행되고 있는 세일을 내립니다. 내리고 변경된 설정으로 다시 개발 환경을 띄우면 되는데요. 이렇게 다 되고 나면 이제 이제 localhost로 접근을 하면 접근이 안 되겠죠. 네, 그리고 여기서 구오구오 해주면 되는데 아, 보안 연결 실패가 나왔죠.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말고 여기 앞에 에이치티피에스 붙은 거에서 s를 빼주면 접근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저 에이치티피에스는 이제 보안 서버 설정인데 우리는 지금 개발 환경이니까 어, 거기까지는 안 해도 되고요. 여기 앞에를 에이치티피로 지정해서 개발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어, 우리가 피에이치피를 만약에 처음 배울 경우에 보통은 이렇게 배웁니다. 이 웹서버로 공유하는 디렉토리에다가 PHP 파일들을 넣어 놓고 어, 웹브라우저로 그 PHP 파일을 직접 실행하는 형태로 어, 배우게 되는데요. 예를 들어서 현재 이 설정에서는 이 public이란 디렉토리가 어, 외부에 공유되어 있는 디렉토리입니다. 나머지 디렉토리들은 웹브라우저로 직접 접근이 안 되는 상태고요. 그래서 여기다 예를 들어서 새 파일을 만들어서 만들어 볼게요. 어, 뭐, 뭐로 해볼까요?
여기다 링크를 하나 넣고 이런 식으로 하고 저장을 public 디렉토리에 음, 뭐 홈 점 피에이치피 뭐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할 수 있겠죠. 그리고 또 하나 더 만들어서 로그인 페이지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뭐 로그인 점 피에이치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외부에서 접근할 수 있는 디렉토리에다가 피에이치피 파일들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웹브라우저에서 뭐 홈 점 피에이치피 이런 식으로 들어오고 여기에서 또 로그인 파일에 이렇게 어, 이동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처음에 피에이치피를 배우게 되는데요. 라라벨은 조금 다르게 동작합니다. 라라벨에서는 일단 만들어 놓은 파일들은 지울게요. 라라벨로 들어오는 모든 요청은 이 public 디렉토리의 index 피에이치피로 보내집니다. 그러면 이 index 피에이치피에서는 이렇게 어, 라라벨 애플리케이션을 만들고 이 kernel로 request를 보내서 브라우저에 어, 응답을 합니다. 이 부분이 딱 그 부분이죠. 코드 자체는 굉장히 간단한데 이 안에 이제 여러 가지 코드가 동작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모든 요청이 index로 오고 이 index에서 요청을 애플리케이션 내부로 보냈다가 다시 브라우저로 반환을 해주는 거죠. 그래서 어떤 요청을 어떻게 처리할지는 이 route에서 찾습니다. Route에 우리가 여러 가지 파일들이 있는데 이제 외부로 오는 요청 같은 경우에는 이 웹 점 피에이치피에서 어, 찾아서 해결하게 되고요. 여기 보면 이제 root 디렉토리로 들어오면 view welcome을 실행해서 응답해라. 이렇게 되어 있죠. 그러면 이 view를 실행하면 어, 리소스의 views 디렉토리에 있는 파일을 불러와서 어, 보여주게 됩니다. View welcome 하면 views 디렉토리에 welcome 점 blade 점 피에이치피 요게 불려진 거고요. 그래서 요 안에서 보면 우리가 뭘 볼 수 있죠? 뭐 documentation, Laracasts 이런 게 있는데 이 부분이네요. 이 부분이 이제 documentation이고, 그다음에 Laracasts 이, 이 지금 HTML, 아, PHP 문서가 불려져서 나간 거죠. 확인을 해보면 뭐 여기 이 이렇게 바꾸면 이렇게 이로 바뀌겠죠. 네, 그래서 이제 단순하게 정리를 해보면 어, 모든 요청은 public의 index로 들어갔다가 그 다음 route로 넘겨지고 이 route에서 어, 처리가 된다. 이렇게 일단 간단하게 알아, 알아두시면 되고요. 사실은 더 복잡한데 지금은 이 정도만 알아도 충분합니다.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은 라라벨 매뉴얼에 가보시면 어, 여기 아키텍처 컨셉의 리퀘스트 라이프사이클에 잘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. 어, 나중에 이 강의를 다 듣고 나서 한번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. 근데 지금은 읽지 마시고요. 지금은 일단 저를 따라오시고 지금은 이렇게 간단한 정도의 어, 구조만 파악하고 있으면 됩니다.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라라벨 애플리케이션 개발을 빠르게 시작하게 할 수 있는 어, starter kit 이 부분인데요. 이 starter kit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